뭐야? 왜 이래? 고장인가? 너도 전학생이었네? 반갑다.
나도.
어?
어떻게...
헐, 대박.
드디어 만났네.
쌤!
쌤.
어? 얼굴 보니까 이미 서로 아는 사이 같은데? 인사 다 했으면 몸부터 풀어볼까?
아.
자, 던집니다. 다음 조. 다들 몸 풀었죠? 하나, 둘, 셋에 던집니다. 하나, 둘. 다음 조. 자, 다들 힘있게. 골 넣는 사람 바로 운동에서 열회. 하나, 둘.
어? 저거 네 공이잖아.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?
레알? 민수 짱. 내가? 아니 근데 지금 이 중에서 지금 수호공을 알아본 거야? 완전 빨랐는데?
그러네.
오, 이윤지. 눈 장난 아닌데? 예.
아, 내가 지금 하이파이브를 한 거야? 여자애랑? 어?
아, 안 그래도 약해서 수리하려던 건데. <laughs> 잘했다. 어, 자, 다음 종목으로 넘, 넘어갈까요?
아니, 나는 각막 이식을 했는데 왜 근력 운동이랑 각막 아무 상관도 없는데.
넌 각막이구나. 나는 여기랑 여긴데.
무릎이랑 발? 레알?
인대랑 아킬레스건. 인체 조직도 기증자를 통해 이식받거든.
음. 너는?
어? 나. 나는 여기 하트. 아, 아이언맨.
신기하다. 같은 반에 같은 담당쌤이라니. 무튼 잘해보자.
잘 부탁해.
뭐 그러던지.
사온 건데 먹어. 이따 바로 그 집으로 가면 되지?
그래. 아, 내가 이렇게 너를 그 다른 사람 손에 맡기는 게 그 마음에 걸리면서도 또 한편으로 그 차라리 잘 됐다 싶기도 하고 또 그...
삼촌!
어...
아, 나 버리는 거야?
아, 미쳤어? 아, 무슨 말을 그렇게 해? 야, 너 그렇게 생각하면 삼촌 억울해, 그거.
알어. 그니까 오버하지 말라고.
아, 그러니까 내 말은, 어? 자주 갈 거라고. 아, 아 경찰서도 이쪽이니까 내가 틈나는 대로.
민형사님, 지각?
어? 어, 야, 야, 내려. 삼촌 가다, 어? 가, 가, 가. 수고해!
뭐해? 어서 들어와.
양구동 이십사 번지가 그러니까 쌤 집인가?
우리 집 주인 아줌, 아니, 언니가 쌤?
이거 실화냐?
어서 와. 웰컴!
아, 안녕.
헐.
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하여!
위하여.
앞으로 육 개월간 여기서 사는 거야. 난 너희들의 코디네이터이자 보호자이자 집주인으로서 너희들하고의 동거가 평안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맹세할게.
쌤. 근데 얘네들은 병원이 머니까 그렇다 치지만 저는 집이 근처인데요. 꼭 여기서 살아야 돼요. 저희 엄마가 저 없으면 못 살아요.
그건 네 생각이고 너 때문에 그동안 못하신 거 다 하시라고 했어. 내가.
헐. 와, 완전 어이상실.
자, 그럼 환영회는 역시 노래지. 너희들 노래 한번 들어볼까?
어, 그럼 전 이만.
야! 같이 가.
어, 이러면 내가 한다. 음.
쌤! 아닌 것 같아요.
어, 그, 그럼 내, 내가 할게. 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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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픽.
너 다른 노래 없어?
당연아.
윤채야, 괜찮아?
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꿈 꿨어요. 꿈? 불빛, 불빛이 너무 무서웠어요.
불빛?
좀 쉬어봐.
왜
내 안경.
미안해. 내, 내가 그게 아니야.
여기요.
고맙습니다.